안녕하세요, 쏘쏘입니다. 네, 작년에 보던 광경이죠. 와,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늘. 와, 바람 시원하게 불고 날 따뜻하고, 아우, 또 저 옆동에서 또 그러겠네. 아우, 작년에 왔던 미친 거시기 옥상에서 또 뭐라 그런다고요. 네, 오늘부터 시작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요렇게 그냥 여기다가 쫙 눌라고 그냥 땡볕에 눌라 그랬는데요. 여기는 비닐하우스 아들 연장이 있었다 그랬잖아요. 아, 아들이 일 나가는 바람에, 아우, 힘은 왜 이렇게 센겨. 어디 연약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네. 그냥 저 안에 뭐 이상한 뭐 컴프레서 뭐 이좀 들지도 못하는 거 뭐 어머, 제가요 그걸 했단 말입니다. 어머, 이 힘은 어디서 나오는겨. 놈들이 볼까봐 창피하네 진짜로. 그래도 제 다육이 저기 진짜 안 놓고 여기다, 여기 있죠, 이 땡볕 그냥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그냥 중간에다 눌러, 아, 바람 꼬여 눌라 그랬는데 사장님께서 이건 좀 그러니 작년에 요대로 여기가 제일 좋아요. 반은 햇빛 들고 반은 안 들고, 이게 날씨 봄, 여름, 가을, 겨울 뭐 그렇게 변하나 봐요. 그래서 요쪽에 응달, 아, 이거 오래간만에 보시죠? 이거 사이즈 미스, 이거 핀세 사이즈 미스로 산 거. 네, 또 보실 겁니다. 옥상에 올라오면 있습니다. 그래서 요쪽이 응달지면서 바람도 많이 불고 여기는 또 햇빛 들고 그래서 좋은데요. 작년에 제가 이렇게 해서 두 군데를 여기다 제가 아들 연장을요. 어메, 아니 진짜 누가 볼까 봐서, 아니 저 힘센 여자 저거 아침부터 저 콤프레서를 벅벅 들고, 여기 콤프레서 저쪽에 있는 걸요, 이 무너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침에 원래 여기 있었는데요, 저게 무너졌어요 여러분. 아우, 다시 무거운 걸 들어가지고요, 저 무너졌길래요 이거 다시 들어서 여기 있던 자리에, 어머 미쳤나 봐. 여기 다 이거 봐, 이거 다들 연장인데 안 보여요. 다 연장이에요. 그래서 아들 보고 하라니까 여기 이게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요 대충. 야, 그래도 그늘에 있으라고 이렇게. 아, 사람 죽어 죽어. 그래서 아, 이거 아, 일하고 밤에 새벽에 나갔다 밤에 오는 애한테, 아, 그래서 제가 했습니다. 힘은 있습니다. 아우, 무거워. 컴프레서가 저만큼 뭐 여러분 아시죠? 무게가 얼마나인지요. 저보다 더 무거운 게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치웠습니다. 제가 성격이 또 그래요. 내 걸 여기다 놓아야지 그러면 아들 올 때까지 못 기다리는 거여서, 아, 그래서 다 치웠어요. 작년에 이제 여러분 보이시죠? 작년에 이제 쏘쏘가 여기서 지랄 발광을 떨었고 또 찾아왔는데요. 오늘 날씨 겁나 더워. 그래서요, 아, 한 판때기, 이제 한 판때기 갖고 왔어요. 삽목판으로 한 판때기가 6개 들어가는, 아직 제가 쫄보라 그랬잖아요. 날은 이렇게 풀렸지만요, 제가 이 비닐하우스도 아직 이거 안 치워놨어요.
조금 일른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하면 조금만 한 3월 말, 4월 초, 4월 말까지는 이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 슬슬 이렇게 햇빛을 받까지 홀라당 벗겨버리면 그렇잖아요. 그래서 해가지고 정리했습니다. 작년에 저 삽목판에 저거에 흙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저 바닥에 다 치우시오. 힘들어 죽겠시오. 보세요. 이제 슬슬 이제 쏘쏘가 하던지 또 여기는 햇빛이 들고 여기는 응달이 져서 아유 또 간땡이도 조금 해서 요게 작년에 왔던 개가 또 온 거예요. 똑같은 애죠. 이제 저기 아이고 숨차. 저 죽어요. 아이고 죽어. 아이고. 그리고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쏘쏘 이 장면 보이십니까? 딱 에이! 이렇게 해서 다 벽에 기대기고 있는 겁니다. 작년에 이유 엄청 이렇게 했죠. 근데 와, 방부목 이 안에 다 있었잖아요. 작년에 여기 마사돌이니 뭐니 다 치웠어요. 저 밑으로 치웠지만요. 그래서 딱 이 삽목판으로 요걸로 여기 갖고 온 거예요. 요 작년에 왔던 그네들이에요. 작년에 왔던 요 자리에 있던 애들. 아, 이게 한 판이에요. 겁나 뭐 이것도 무거워요. 아침부터 노가다 뛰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 삽목판을 이렇게 쫙 이렇게 저기 방부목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쓰는 거죠. 이제 여기 하고요. 저 뒤에. 그러면 제 다육이는 이렇게 촘촘히 넣으면 다 차요. 여기 하고요. 저기 자리도 많잖아요. 여기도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저 비닐하우스는 안 써도 되고요. 여기가 올 서쪽이에요. 서쪽. 근데 괜찮아요. 작년에도 이렇게 키웠시요. 여기 처마 밑에 물이 똑똑 떨어지면 저 까만 저거 있죠? 빡가스 여기다 갖다 놓으면 물 받아놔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뒤는 이제 좀 치워야 돼요. 삽목판 보세요. 다 끓였더 얘는 좀 우선 여기다. 와, 너 빨갛게 벌써 익었니? 며칠 전만 해도 10% 정도 하더니 얘를 이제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여기가 응다리. 제가 그랬죠. 전봇대. 여기 비 오는 날 쏘대기 기자가 오는데 요거 무서워서 못 와요. 여기는요. 빠자작 뜰까봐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아, 해봤습니다. 얘를 여기다 갖다 놨어요. 저기 베란다 거기다, 베란다 아니에요. 요 복도 거기다가 올려놨는데요. 요거 그냥 요렇게 갖다 놨습니다. 야도 정신 못 차리는 애. 그 다음에 좀, 야 정신 못 차리는 애. 야들. 여기 갖다 놓고 여기도 다 활용할 거예요. 이렇게 쭉 있죠. 자리는 너무 많아요. 여기 합식한 것들 갖다 놨어요. 이렇게 요저 이렇게 갖다 놓고요. 이제 여기서 요 자리가 저희 집은 맹당자리입니다. 아우, 바람 겁나 불어요. 이게 제가 다 묶어놨어요. 이렇게요. 요게 미니 비닐하우스. 이게 저희는 지대가 되게 높아요. 보세요. 저기서 바람 산 오늘도 미세먼지가 조금 있는데요. 또 이렇게 해서 바람이 여기 옥상에 저쪽 지대 저기 뻥 뚫렸죠. 여기가 높아요. 언덕 위에 전혀 죄송, 잠깐만요. 할 일도 없는데 뭘. 아이고 몇 마디 안 했네. 여기가 언덕 위에 쭉 올라온 언덕 위에 저기 밑에가 벌써 너 되게 많이 차이나죠, 밑에 집하고. 그래요. 언덕 위에 하얀 집은 아니고요. 그냥 언덕 위에 집이에요. 그래서 바람이 너무 세요. 그래서 이렇게 높은, 요거보다 좀 높은 이렇게 그런 것도 나오더라고. 비닐하우스. 아, 못해요. 제가 매달려 있어야지 돼요. 그러면은 못 날라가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방부목을 이렇게 쫙 깨끗하지요. 이렇게 깨끗해요. 이제 나중에 보면 여기에 마사 떨어지고, 저 여기 뚱이네 집에서 갖고 온 그 바이솔이에요. 소 여물통이 있더라고요. 예, 아유 <laughs> 죄송합니다. 이 길이가요 길어요. 그러니까 애가 이제는 중심을 못 잡는 거예요. 퍽 크고 카메라 들다 보니까 죄송합니다. 요걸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바이솔을 저는 심었습니다. 이게 3년 된 바이솔이에요. 저한테 있던 바이솔이에요. 얘 죽으나 사나 그냥 여기서 꼬부라 있으라는데 여기 그냥 이렇게 됐더라고요. 그냥 이것도 진짜예요. 3년 됐어요. 우리 제일 오래됐어요. 이거 행복한 꽃꽃 그거 구탱에 또 이렇게 자라서 색깔이 그러길래 웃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을 여기를 뚱이랑 시킨 게 요만큼이에요. 그래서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심어서 제가 한 땀 한 땀 벗겨가며 똑딱 따가며 여 소여물에다가 해놨어요. 이렇게. 이게 제가 지금 저쪽은 햇빛이 들어요. 그쵸? 근데 저쪽에다 못 놓는 게요. 지금 이제 갖고 올라, 이제 몇 개 갖고, 이게 한 판때기 언제 다 갖고 와요. 이게 작년에 왔던 그 녀석들입니다. 똑같은 자리에 얘들아. 그래서 여기가 응다리지고 바람이 시원합니다. 이제 요거까지 탁 탁. 이거 저는 이제 나중에 이거 다 없앨 거예요. 깡노숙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요 뽀다구 있죠? 요런 뽀다구. 요 뽀다구는 놔두고요. 이거 다 깡노숙 시킬 거예요. 작년에도 그랬으니까요. 그래서 지금은 함부로 홀로당 벗길 수 없으니까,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이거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서 많이 이제 소스를 보실 거예요. 저기 한참 채워야지 돼요, 여러분. 보세요. 길다 길어 길어 길어. 여기까지 길다 길어 길어. 아유, 다 여기가 옥상은 진짜 이렇게 진짜 무궁무진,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둘 때는 너무 많아요. 근데 너무 키우고 싶은데 베란다에 들어갈 게 걱정입니다. 이제 얘네들이 1년 작년에 여기 요 자리에 있었으니까 올 한 해 더 나면, 야, 2년 뒤에는 진짜 베란다에 안 들어오고 계단 옥상 여기 올라오는 계단에 딱 선반째 두면 좋으련만. 이런 낙구분 있잖아요. 누가 훔쳐갈까봐 <laughs> 못 넣어요. 야, 이게 작년에 진짜 얘는 사장님이 준 거예요. 두 개. 화분 보이시죠? 낙엽분 이거 저기 선물해 주신 건데, 공작새님께서 선물해 주신 건 거예요. 이거. 아니 홍매하구나 그거는. 이게 얘네들이 작년에 왔던 녀석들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아, 도대체 쟤 이름도 몰라요. 보세요. 쏘쏘 애들은 이름, 애들이 이제 뻘겋다 못해 검해져요. 와, 나도 처음 본다. 나도 맨날 베란다나 뭐 그런 데서 했는데, 야, 여기 오니까 하나하나씩 나도 처음 본. 작년에 왔던 그 녀석이니 똥꼬를 좀 보자. 아, 아직 이러다가 마사 다 떨어뜨려. 이제 안 돼. 똥꼬 이거 보세요. 이게 작년 안에 와, 얘는 진리연금 여러분, 얘는 많이 보여드렸을 거예요. 얘는 진짜, 야, 작년에 진짜 얘도 여기 요 자리에 있었을 거예요. 와, 아, 저거 물 안 된다. <gasps> 많이 새꾸도 웃자란 것도 하나도 없죠. 이렇게 해서 애들이 진짜 이 뻘겋다 못해 검해요. 와, 요것들이 작년에 왔던 애들인데 지금 많아요. 걸이대에. 제가 우선 걸이대에 내놨잖아요. 그래서 걸이대에 있는 애들을 갖고 와야 되는데 이제 아유 힘들어서 못하고 나 죽어. 여기를요 진짜 애 연장을 다 빼고 이렇게 다 해놨는데요. 한 2시간 아우 나도 몰라. 아우 나 바닥에 앉을래요. 아, 이렇게 앉았어요 여러분. 아우 나 힘들어서 못 살겠어. 아 죽겠네. 저 보세요. 핀색 겁나 크죠? 사이즈 미스로. 아유 죽겠다. 그래서 제가요 이렇게 했어요. 탁 해가지고 이제 쏘쏘의 옥상에서의 이제 베란다 생활이 또 기대를 해주세요 여러분. 여기서는 이제 좀 베란다보다 오래 있죠. 몇 개월. 여기서는 이제 비도 올 것이고 장마도 올 것이고 땡볕도 오면 이제 쏘대기 기자가 실컷 놀다 하와이에서 올 때가 됐습니다. 좀 장마철 되면 쏘대기 기자도 불러드리고요. 나 일어나지를 못하겠어요. 바람은 잘 불어 보세요. 바람은 겁나 잘 불면서 되게 더워요. 요 자리가 우리 집은 딱 맹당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뚱이 때문에 금도 좀 몇 개, 아유, 비싸지는 않아요. 뭐 10,000원짜리 뭐 5,000원 그런 금 있잖아요. 그런 거로 사도 그래도 금이잖아요. 그래서 금은 아유 일어나서 아, 들어갈 때 아유 힘들어. 아유 힘들어서 그래요. 힘들어서 아우 니네들 여기 있고 생각나면 한 판 더 갖고 오든지 아니면 그냥 여기다 두든지 할게. 아우 더 이상은 아니 이 연장을 진짜 혼자 다 옮겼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뭐 진짜 누가 봤을까 봐. 제가 이렇게 쓸데없는 힘이 많아요. 근데 허리는 디스크 수술해서 허리는 작살났는데 아니 왜 이걸 다 손으로 이렇게 들잖아요. 허리도 아파요. 근데 그냥 이게 그냥 아우 손 힘은 세가지고요. 혼자서 이거 다 하고 애들 것도 다 하고 아우 수러워서 그래요. 수러워서 아들이 있을 때 같이 하자는데 제 성격에 이거 견디겠습니까? 요쪽에는 금을 둘 겁니다. 요쪽이 참 좋아요. 여기가 바람도 시원하죠. 왜? 아유, 모질이들 이거 어떡하면 좋아 도대체. 그래서 최대한 이제 한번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제 물을 한 번씩. 얘들아 그래도 많이 살아나는데 어디 보자. 너도. 그래, 지발 살아라. 아이고, 보면 볼수록 이쁜 것들 진짜 여러분. 쏘쏘가 이게 진짜 한지가 벌써 몇 달 됐어요. 저번엔 10% 정도 하더니 얘 흑법사야. 너무 잘 자라죠. 그래서 오늘은 쏘쏘가 이렇게 맨날 하는 거 잊지 않을게요. 이렇게 벽에 부딪혀서 좀 기대기고 있을게요. 허리 아파서 그래요. 지가 윗도리 힘은 좋은데요. 밑에 힘은 딱 중간 중부지방부터요. 힘들어요. 작살나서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고요. 목소리도 맛이 갔죠. 원래 까랑까랑 해야지 되는데 여기서 좀 <clears throat> 소리 지르면서 하면 아주 옆 동네에서 진짜 그럴 거예요. 작년에 왔던 미친 거시기 또 와서 옥상에서 난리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쏘다육입니다. 오늘부터요 이렇게 옥상에서 쏘쏘다육이 이제 날씨를 봐가면서 하나둘씩 갖고 올 건데, 에라 들으라 마라 나도 모르겠다. 근데 이렇게 좀 숙여야지 돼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여러분. 이제 쏘쏘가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이제 채워가는 모습 한 번에는 다 못해요. 한 번 했다가는 이제 자빠져요. 오늘은 일요일이고요. 토요일 일요일 저녁 8시 30분에 초연 라꾸화분 판매방이 열립니다. 자다가도 잠꼬대 하겠어. 이러다가 <laughs> 진짜로 항상 오셔가지고 어제 보니까 이쁜 거 되게 많이, 트인분이요. 야, 깔이 납니다. 깔이 나요. 트인분 사장님이 점점 가면서 맨날 그 연구하시랴 일하시랴. 난 참 사장님 그거 같아. 그거 있잖아요. 그거 있잖아요. 몰라요. 가제트. 커져라 가제트. 손 막 이렇게 있고 그러면 가마굿죠 김치하죠 밥. 아우, 저는 <laughs> 생각지도 못하고요. 이렇게 해서 바이솔도 이렇게 색깔 색깔대로 이렇게 심고요. 이제 쏘쏘가 옥상 생활하는 것을 지금부터 스타트로 해서 오늘은 요것만 갖다 놓을 거예요. 더 이상 힘들어서 못 올라와요. 이러다가는 아주 자빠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저녁 때 여러분 최일 낙구방에서 8시 30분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또 이제 요번에 이렇게 또 잠깐 기다려봐라. 오래간만에 이렇게 90도 절할게요 여러분. 좋은 주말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쏘쏘였습니다.